자, 여기 빨간 조끼 입은 친구가 친샘이고요. 학생들 활동하는 거를 보고 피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끌어당기면서 잡으라고 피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발을 내밀면서 던져보자. 내밀고 던지는 게 아니라 내밀면서. 너 내밀면서. 그리고 오른손으로 던지면 왼발을 내밀어 보세요. 그렇지. 왼발을. 내밀고가 아니라 내밀면서. 그렇지. 자, 이동할게요. 공 가지고 이동하고 친샘은 무슨 활동하는지 알려주세요. 자, 설명도 간단하게 해주면 좋고. 자, 지금 친샘이 여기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시범을 보이면서 활동을 안내하고 있네요. 아주 좋은 방법이네요. 무슨 활동을 하는지 시범을 보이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활동하는 거 관찰하면서 피드백을 합니다. 자, 활동할 때 피드백 해주세요. 친구야, 가슴 높이에서 두 손으로 한번 던져보세요. 튀겨서, 그렇지. 그리고 튀길 때 한 손으로 가슴 높이에서도 해보세요. 한 손, 가슴 높이. 어깨 높이 말고 가슴 높이. 음. 지금 던지고 잡기 기본 움직임 기술 익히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정확한 동작을 하기를 기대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요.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은 피드백을 할 수 있게 제가 처음에 좀 시범을 보였고요. 선생님께서 시범을 보일 수 없을 때는 영상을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피드, 친샘이 피드백을 나름 해주고 있습니다. 움직임 기술을 정확하게 구사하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눈높이가 높진 않고요. 저는 아이들이 해보는 거, 경험해보고 해보는 게, 많이 해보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친구야, 머리 뒤로 더 넘겨보세요. 지금 이 친구가 친샘이고 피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내밀면서, 발을 내밀면서 하라고 알려주네요. 자, 친샘은 그대로 있고 공 가지고 이동합시다. 자, 친샘은 뭐 할지 안내해줘요.